문재인 정부는 종전선언과 유엔사 존속 상호관계에 대한 명백한 입장을 발표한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11월 11일은 유엔 참전용사 추모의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국제 추모의 날 행사장에서 참전 22개국 국기를 게양했는데 유독 미국 국기인 성조기가 거꾸로 매달리는 해프닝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김부겸 총리, 유엔 참전국 대표, 콜롬비아 부통령, 유엔군 사령관을 비롯한 외교 사절과 참전 용사 등 참석자들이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으며 일부 참전 용사는 고수 격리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이번 요소수 대란을 보면서 요소수 문제가 뭔지 몰라 한중 외교장관 회담에서 요소수 문제를 제기하지 못한 문재인 정부의 뒷북 외교, 뒷짐 외교, 소방대 외교를 보면서 할 말을 잃고 있었는데 어제 유엔군 추모 행사에서 6.25 전쟁 때 가장 많은 피를 흘린 우방국 국기가 거꾸로 매달린 이 해프닝을 보면서 대한민국은 영혼이 실종되어 가고 있다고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에 책임이 있는 보훈처장은 전 국민과 미국을 포함한 유엔 참전국들의 공식 사과해야 됩니다. 유엔 참전용사 추모의 날을 계기로 유엔군 사령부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입장을 다시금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는 최근 유엔 총회 무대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북한의 유엔사 해체 주장에도 계속 침묵하고 있습니다. 유엔 총회는 유엔의 최고 의사결정기관이며 정기총회는 매해 한 번 9월 세 번째 주 화요일에 시작돼서 지금 현재 유엔에서 7개 주요 위원회가 진행 중입니다. 북한은 한미 사이의 종전선언 논의 와중인 지난 10월 27일에도 제4위원회에서 11월 4일에도 제6위원회에서 위원회의 회의 성격과는 무관한 유엔사 해체 문제를 들고 나가면서 유엔사는 유엔 결의에 위반되는 불법 기구라며 즉각적인 해체를 요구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같은 회의들에 참석한 그 자리에서 주유엔 한국 외교관들이 응당 이에 대해 의사진행 발언권을 신청하여 반박하거나 회의의장에게 회의와 무관한 주장을 하지 못하도록 항의를 하든지 아니면 우리 대표 발언 기회 때 북한의 주장을 반박하는 입장을 발표했으나 지금 침묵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유엔 무대에서 일부 나라들이 특정 국가의 정책이나 안보 구조를 비판한 경우 당사국이 침묵을 지키면 묵시 인정으로 됩니다.
특히 지금 북한이 주장하는 유엔 결의에 따라 유엔사를 해체해야 한다는 주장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는 주장입니다. 1975년 제30차 유엔 총회 시 북한은 공산권 나라들을 내세워서 지금처럼 게릴라식으로 유엔 여러 회의들에서 유엔사 해체를 요구했고, 그 당시 어느 나라도 반론을 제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엔사 결의안이 상정됐습니다. 당시 유엔사의 필요성을 잘 몰랐던 대부분 비동맹 국가들은 이 결의안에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유엔사 해체 결의안이 통과되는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 후 미국 등 서방 진영 나라들이 급기야 유엔사 존속 결의안을 내놓고 비동맹 나라들을 설득시켜서 우리의 입장을 담은 결의안이 통과됐지만, 지금 유엔에 유엔사 존속과 해체를 요구하는 이 두 가지 쌍둥이 결의안이 지금 유엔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북한이 유엔 무대에서 계속 저들의 입장을 담으면 유엔사 해체 유엔 결의안을 거들면서 유엔사 해체를 지금 요구하고 있는데, 문재인 정부가 아무런 반론도 제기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어서 마치도 유엔사가 유엔 결의에 어긋나게 한반도에 존재하는 불법 기구처럼 비춰지고 있습니다. 유엔에서. 북한의 유엔사 해체 주장에 누구도 반론을 제기하지 않는 지금의 상태가 방치된다면 유엔사 문제를 잘 모르는 많은 나라들이 북한의 주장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유엔에서 또다시 유엔사 해체 결의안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제가 어제 외통위에서 정의용 외교부 장관에게 왜 유엔 무대에서 문재인 정부는 유엔사 해체 주장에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느냐라고 따지니 뭐라고 답변하느냐. 유엔사 해체 문제는 북한이 옛날부터 계속 해오던 문제여서 별로 대응할 가치가 없다는 취지로 답변합니다. 자, 여러분, 이게 지난 두 주 동안에 북한이 이렇게 공식 문건을 만들어서 유엔 사무국과 모든 유엔 성국들의 왜 유엔사가 해체돼야 하는 걸 조목조목 열거한 이 문건들입니다. 제가 어제 적어도 우리 대한민국 정부도 유엔사 존속 필요성을 담은 한 페이지짜리 문건이라도 유엔 총회 사무국과 성원국들 앞으로 발송해야 되지 않느냐 제가 요구했지만은 끝내 발송하겠다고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전문가들은 종전선언이 나오면 유엔사 해체를 요구하는 북한의 주장을 반대할 명분이 없어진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송영길 대표는 2020년 8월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위원장으로 있을 때 주한 유엔군 사령부라는 것은 족보가 없다며 유엔사가 남북관계에 대해서 간섭하지 못하도록 통제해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이 한마디에 문재인 정부와 여당의 유엔사에 대한 속생각이 함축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하루라도 빨리 유엔 무대에서 유엔사 존속 문제와 관련 입장을 공개적으로 발표합니다. 만약 지금처럼 북한의 거듭되는 주장 앞에서도 침묵으로 유엔에서 일관한다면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종전선언이 결국 유엔사 해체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합리적인 의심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상입니다.